네, 1년 반 만에 거제 하청에 지은 패시브하우스, 콘크리트 패시브하우스 주택을 보러 왔습니다. 1년 만에 건축주분이 어떻게 쓰고 계신지, 또 어떤 변화들이 있는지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우, 이 없던 대문이 생겼네요.
안녕하십니까.
이 직접 하신 것 같은데. 그렇죠?
저를 갈아 넣어서 만들었죠.
<laughs> 아, 예.
예.
직접 만드신 건가요?
이게 이제 그 주요 구동 부품 같은 것들은 직구를 해가지고 조금씩 사가지고 이런 스테인리스 파이프나 이런 걸 시켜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만들었습니다.
예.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대문 자체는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걸렸어요.
예, 한 달.
뭐 주말에도 하고 평일에도 이렇게 쉬는 날 하고 해가지고 했는데, 이렇게 옆에 바위를 제가 자르겠다고 마음을 먹고 바위도 다 잘라내고, 바위 자르는데 한 달,
네. 예, 많이 잘하는데, 한 달.
대문 만드는데 한 달 그렇게 걸렸습니다.
야. 동네가 또 아스콘 포장도 지금 다 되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조금 더 길도 많이 넓어진 건.
예.
그때 이게, 저기, 이게 택배함.
예.
예. 택배함 이게 크다고 그때 구박도 받으시고 그랬는데.
아, 그렇죠. 뭐 들어가서 살아라 막 이러고 그랬었는데, 근데 물하고, 그러니까 택배함은 처음에 보면 되게 커 보이고, 아, 왜 이렇게 큰 걸 샀지 이랬는데, 써보면은 크면 클수록 좋은 것 같아요, 택배함은.
<laughs> 예. 네. 아, 그래요?
예. 뭐 조금 길쭉한 거 시킬 때도 있고, 물도 한 번에 뭐 4개씩 시키고 이러면은 이제 좀 큰 게 택배 기사님도 쓰기 편하고 저도 쓰기 편하고, 택배함은 크면 클수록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아, 크면 클수록 좋다.
예, 예.
마당이 어떻게 좀 변화가 있는지 한번 좀 구경을 좀 시켜 주십시오.
저기는 저희가 이제 키우고 있는 잡초와 <laughs> 조경석들입니다.
잡초. 예. 예, 그때는 <laughs> 텃밭으로 쓴다고, 예, 했던 건데,
예. 아직까지 저기는 손을 못 대고 있고요.
예. 그때 이 담장도 직접 그때 다 하신 건데,
예.
이거 구입하실 때도 이게 뭐 정품이 아니고, 이걸 뭐라고 그러나요?
그러니까 약간 B급 제품들, 그러니까 그 일반 제품들보다 한 30% 이상 싼 제품을 받아가지고 직접 쌓았죠.
B급이라고 그러나요? 예. 예. 네네.
예.
30%.
한 개 한 1,000원도 안 줬을 거예요, 개당. 그래가지고 에폭시를 섞어서 발라가지고 쭉 이렇게 지은 겁니다.
개당. 근데 이게 어디가 B급이죠? 어떤 이유 때문에, 이런 크랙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예, 요런 것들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금이가 있고, 이렇게 잘 안 보이게 숨겨놨는데 잘 보시면은 약간씩 휘어진 것들도 있어요.
금이가 있는 것들이, 예.
제품 생산 과정에서 이렇게 뭐 이렇게 이가 나가고, 예,
아, 이가 나간 부분들.
근데 뭐 대문으로 쓰는, 아, 저 담장용으로 쓰는 거는 뭐 이 정도는 살다 보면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예.
30% 정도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셨다.
이렇게 유튜브에서 조적하시는 분들 하는 거 잘 보고 이제 위에서 실 이렇게 쫙 내려가지고
예. 예. 이제 기초를 놓는 게 이제 사실은 제일, 예, 어렵고 손이 많이 가는 부분인데 그것만 잘 되면, 예.
예. 예. 그래도 그 여기 토목해주신 그 반장님께서 여기 이제 보강토 캡이 쭉 있거든요.
캡, 네네네.
그거의 수평을 되게 잘 맞춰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좀 부탁을 드렸더니 되게 잘 맞춰주셔가지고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아, 음, 음. 그러니까 조적 담장을 해보면 사실 기초 수평 맞추는 게 일의 절반이에요.
맞습니다. 예.
그 위에는 그냥 올라가기 때문에. 아, B급 30%. 이게 뭐 정상적으로 유통이 되는 제품 아니면 특별히 뭐 어디 구입을 하신 건지.
그렇죠. 이게 그 보통 큐블럭이라고 해서 되게 많이 흔하게들 이 회사 저 회사 여기저기서 나오는 건데 그 중에서 이제 이런 것들을 파는 회사들이 있더라고요.
예, 큐브는 흔하게 쓰이죠. 예.
이렇게 비품을.
아, 비품을 저렴하게.
예. 뭐 사이즈도 조금씩 안 맞고 뭐 그렇습니다. 근데 네이버 이제 그 쇼핑몰에 약간 비품이라고 싸게 올라와요.
어떻게 알아보신 거예요, 이거? 예.
이런 것들이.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그 회사에 바로 연락을 해가지고 뭐 여기로 보내달라 해가지고 뭐 운송비도 협의하고
아, 그럼 공식적으로 유통이 되는 거네요, 그러면.
어, 예, 예.
그 쇼핑몰은 뭐,
그 뭐 그 제조사에서 이제 판매를 하는 거지. 총판에 이제 못 밀어넣는 물건들 그런 것들 제조사에서 직접 파는 물건인데 광주에서 받았어요.
네. 아,
예.
전라도 광주.
예, 예, 예.
이거 다 쌓는 데는 길이가 이게 그때 한 40m?
예, 이상, 그 이상 나오죠.
예, 한 4, 50m 나왔던 것 같은데.
50m 안 되고. 이거,
저희 공사하고 있을 때 그때 쌓으셨는데, 예.
예, 저녁에 일 마치고 와가지고 이제 머리 헤드랜턴 딱 끼고, 예.
예, 저녁에.
그래가지고 거의 한 달 한 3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이것도 한 달 가까이.
예.
예.
현장 소장님이 우리 빨리 이거 해야 준공도 밀어넣고 하는데 언제 다 되냐.
예. 푸시를 많이 했고. <laughs> 아, 예, 요거는 패시브 3.2리터. 예. 우리가 이게 외단열이 그때 200mm였나? 150mm?
200mm입니다.
200mm죠.
예.
200mm에 지붕에, 역전 지붕에 200mm.
예.
예. 아, 근데 3.2리터. 좀 더 잘 나왔을 수도 있을 것 같은.
주로 이제 손해를 본 부분이 기둥을 따로 이제 열교 차단을 안 했어요.
기둥. 아, 여기. 아, 그렇죠. 예.
기둥을 따로 열교 차단을 못하고 이것도 뭐 예산 문제인데 이제 이 기둥의 끝 그러니까 실외 측 끝과 실내 측 끝의 거리를 최대한 이제 넓히는 방식으로 열교를 최소화하려고 한 거죠.
끝과. 예. 예. 아, 예. 예, 네, 네. 그렇죠.
그것만 없었으면 이 동네는 뭐 1, 2리터 대도 나오는 동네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근데 그건 처음부터 이제 설계할 때부터 사실 비용 문제 때문에 좀 감안을 했던 부분이.
예. 이게 이제 비용 문제 때문에 타협은 했는데, 그렇다고 이제 타협에도 하한선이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네.
예, 실내 표면 온도가 겨울에 이제 결로점까지 떨어지지 않도록 이 거리를 최대한 늘리고 뭐 이런 이제 조치들을 통해서 문제가 없도록 해놓은 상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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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예산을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예,
슬라브도 여기에 그때 배관 매립하느라고 300을 쳤던 것 같고, 또 그 밑에 또 200 EPS 단열재, 천장 단열재 있고, 그럼 그 길이만 해도 한 500 정도 되니까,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거의 700 가까이가 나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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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면까지 700까지.
실내 측 표면까지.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시뮬레이션 했을 때 괜찮았다.
예, 아,
그게 이제 패시브하우스의 장점인 것 같아요.
장점. 예.
뭐냐면은 이 계산을 통해서 이렇게 저렴한 방식을 시도를 해도 문제가 있을지 없을지를 판단할 수가 있으니까.
문제, 그렇죠. 예, 판단을 하는 거죠.
예,
나중에 해보니까 뭐 결로가 생기더라 이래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후속 조치가 안 되니까.
예, 그런 식으로. 맞습니다.
예. 만약에 그게 이제 결로가 생기는 문제가 있다 그러면 뭐 기둥을 조금 더 단열을 조금 더 내린다든지 뭐 이런 이제 사전 조치를 할 수가 있는 게 장점이고.
건축은 돌이킬 수가 없죠. 예, 예. 지금 천장 반자 안에도 이렇게 안 보이게끔 다 싸놨어요. 단열재로. 예, 예.
그렇죠. 예, 그때도 다 쌌었고. 그리고 제일 뭐 스타코 집이 제일 염려가 이제 사실은 빗물 자국 같은 건데, 뭐 1년 만에 왔는데 뭐 처음 시공했을 때하고 거의 뭐 다름이 없을 정도로 깨끗하네요.
이게 이제 지붕에 저런 그 두겁 마감재에서도 보통 많이 흘러내리고 창틀에서도 많이 흘러내리고 하는데, 지금 뭐 한 바퀴 쭉 돌아보셔서 알겠지만 지금 뭐 자국 하나도 없습니다.
예, 예, 창틀이, 예, 예,
오히려 뒤에 보시면은 뭐 가스 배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떻게 손을 댈 수가 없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들은 지금 이제 줄줄 흘러내리거든요.
가스 배관, 그렇죠. 예, 예, 예. 거기도 약간 후레싱 같은 걸 한번 끊어주면 되는데, 그건 나중에 한번 또 손을 보도록 하고.
예,
텃밭은 여기는 잡초를 키우고 있는 텃밭.
예. 저희 이제 조경석.
예. <laughs>
<laughs> 여기는 이제 제가 좀 여름 지나고 이제 할 마음이 생기면 여기는 텃밭으로 만들어서 좀 고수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데 이제 그런 것, 예, 예, 고수나 이런 거는 잘 파는 데가 없거든요.
음, 음, 고수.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좀 길러서 먹고 할 계획입니다.
이 자갈은 이제 공사할 때 그때 남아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걸 좀 처리를 어떻게 좀 해야 되겠네.
예, 예,
예. 뭐 경계석도 약간 좀 꺼져 있고, 예, 이것도 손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예. 이게 집이 뭐 치명적인 하자가 없어서 정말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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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행입니다.
예,
<laughs> 이 뒷 공간이 상당히 넓은데,
예.
이게 정리가 되고 나니까 뒤쪽 마당이 생각보다는 많이 넓네요.
예. 이 뒤에 이제 창고를 지을 거거든요. 그 코스트코에서도 창고를 요새 사이즈별로 팔기 때문에 이렇게 콘크리트 포장을 해놨기 때문에 그냥 이제 창고 기초를 따로 할 거 없이 창고를 지으면 되고, 이제 거기에 이제 정비하는 그 장비들, 뭐 타이어 탈착기도 한대 이제 살 생각이고.
예. 장비들. 아니, 우리 집에도 코스트코에서 한 2평짜리 창고를 사다가 제가 조립을 해가지고 그냥 잔디밭 위에다 그냥 설치를 해놨는데 잘 쓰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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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뭐 잔디 장비들, 조경 장비들 요런 거 이제 뭐 예초기들 넣어놓고 쓰니까 비가 뭐 엉성한 것 같은데도 비는 안 들어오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뭐 잘 쓰고 있습니다. 예, 충분히 넓어서 뭐 그런 장비들 뭐 들어오면 되겠네요.
이제 여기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부분인 거죠. 지금 나머지는 다 물 끊기 돼 있어가지고, 근데 여기 이제 가스 업체에서 해놓은 부분들은 줄줄이 이제 국물이 흘러내리는 거죠.
예, 그렇죠. 요 가스 배관 여기하고 여기에 이제 약간 흔적들이.
예. 굳이 이제 손을 볼 생각은 없는데, 이게 이제 곳곳에 안 돼 있었으면 건물이 훨씬 후줄근해 보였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예. 이제 이런 거를 이제 해결하려면 약간 이렇게 니은자 형태로 되어 있는 후레싱을 하나 여기 딱 붙여 놓으면 이 후레싱을 타고 얘가 떨어지기 때문에 예방을 하자면 또 그것도 가능한 방법이긴 합니다.
아, 예. 예. 예.
그래도 뭐 1년 만에 요게 지금 우리 옥상 올라가는 철제 계단인 거죠. 예, 스텐 계단.
맞습니다.
근데 계단, 네, 안가 쪽에서는 그래도 깨끗하네요. 저기도 좀 탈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예. 그러니까 외벽 자체에 흐르는 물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외벽 자체를 타고 흐르는 물의 양이 극소량이라서, 여기는 이제 파이프로도 떨어지고 하니까 그걸 타고 흐르는 건데.
아, 벽 자체가. 예. 그렇죠. 예.
음,
이거 앙카 심을 때도 그때 그 열교 차단용 앙카 시공을 해가지고.
맞습니다. 요 일반 철에 비해서 이제 스테인리스 열교 차단 앵커는 한 3배였나 4배였나 열 저항이 크기 때문에 실내에서 열을 뺏기는 열교가 줄어들 수가 있죠.
네. 가스통도 있는데 가스는 그때 온수용으로 설치를 했었던가요?
예. 저희가 지금은 온수를 전기로 사용을 하거든요.
예.
얘는 보조 역할이에요.
예, 태양광 보조 역할.
예, 예.
그럼 거의 안 쓰시겠네.
가스 사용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아,
언제 넣었는지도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이 집 짓고 나서 안 넣었어요, 거의. <laughs>
<laughs> 아, 1년 동안에.
예.
가스 공급하시는 분은 별로 안 좋아하시겠는데.
그래서 이제 다 자가용으로 했어요.
아, 그 직접 구입을 해가지고.
구입을 이제 가스 업체에다 다 이제 구입을 한다고 해가지고 이제 뭐 따로 이 그 단가 계약을 안 하고 예, 예.
예. 임대로, 단가 계약을 안 하고, 통도 다 구입을 하시고, 이제 그 업체는 내가 필요할 때 그냥 가스만 넣어주면 되는 거죠.
자가용 설비죠 다. 예. 예. 이 업체 저 업체 그냥
예. 안 그러면 이걸 이제 임대를 보통 하게 되면 이제 내가 일정 양을 사실은 소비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부담은 없는 거죠.
예. 예. 그래서 그 업체도 이 정도 규모 주택이면 뭐 1년에 한 못해도 한 7, 8차례는 넣을 것이다 생각을 하고 들어왔는데 올해 한 번?
예, 네, 예, 예.
겨울에 한 번 넣었나? 이제 그래도 온수를 뜨겁게 쓰면은 히트펌프로 커버가 안 되는 것들은 이제 얘로 보충을 해서 나오거든요, 물이. 그런 정도로 사용을 하니까.
예, 그건 나중에 기계실 가서 한번 또 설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예, 예.
여기 어떻게 자주 올라가시나요?
아, 거의 안 올라갑니다.
거의 안 올라가요?
최근에 이제 그, 저기 별똥별 떨어진다 해가지고 한번 올라가 봤어요. <laughs>
아, 별똥별 구경하시느라고?
그러니까 예전에 태양광도 직접 팔 때 그 위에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밤에 이제 퇴근해가지고 태양광 설치하고 이러다가 이제 누워서 하늘을 봤는데 별이 정말 많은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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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laughs> 하늘 보면서 별 보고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laughs> 그때 이제 별 본 게 너무 좋았어가지고 지금 최근에 별똥별 떨어진다 해서 이제 저희 짝지하고 바깥 양반하고 가서
아, 예. 지긋지긋해서 안 올라가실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거의 1년 만에 처음 올라가 봤어요.
아, 예.
예, 역전 지붕이 그만큼 그러니까 뭐 점검하거나 손을 볼 게 없거든요.
없죠. 예.
보통 뭐 선원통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그 낙엽 같은 것도 좀씩 걷어내주고 해야 되는데 요거는 그 쇄석으로 다 이렇게 필터가 되기 때문에 정말 관리가 필요 없는 지붕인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올라가 볼까요?
한번 올라가 보시겠습니까?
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거제 하청 패시브 주택 옥상에 지금 올라왔습니다. 옥상에 올라와서 올라오는 계단이 조금 아슬아슬하긴 한데 잘 올라왔습니다. <laughs> 이 태양광을 몇 킬로 정도 설치를 하신 거죠? 네.
지금 7kW 피크고요.
예.
이제 후면 발전량까지 뭐 한다 보면 한 7.7kW 피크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7.7킬로.
이거는 요 정도 주택에서는 넘치는 양인 것 같아요. 조금 더 하고 싶다 욕심도 있었는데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발전량은 어느 정도?
발전량은 뭐 5월이나 이런 때는 1200kWh가 넘어가고요.
우와.
겨울에는 한 600kWh 정도, 12월 동지 가까울 때는. 예.
아, 7kg가 1200kW면 상당히 잘 나오는 건데.
예. 이게 보통 에너지관리공단에서 그 30도를 이렇게 남쪽으로 보고 설치를 하게끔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거는 지금 남서쪽을 10도를 보는 설치 방식이거든요.
네.
이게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풍압의 영향을 덜 받아요.
덜 받고. 예.
덜 받고 이제 남중고도가 그 높은 여름 때 발전량이 조금 더 나아져요. 이 30도라는 게 그 여름과 겨울에 뭐 중간 어디쯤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이제 장점이 있는데, 이 바람의 영향을 덜 받게 되면은 골조에다가 이 태양광을 고정시키지 않고 이렇게 그 경계석, 이 도로 경계석이거든요, 이 밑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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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 도로 경계석 위에다가 태양광을 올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것도 구조기술사의 어떤 검토를 받아가지고 진행을 한 건데, 보통 이렇게 슬라브 지붕을 하게 되면은 누수 때문에 정말 고통을 받고, 그 누수를, 그러니까 진짜 문제는 그 누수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검토를 받아서. 예. 그렇죠. 없다는 거죠.
예.
예.
정말 많은 길을 되돌아가야만 그 누수를 해결할 수가 있는 건데, 이건 지금 이제 단열재 위에 배수판도 올라가고 그 위에 이 역전 지붕의 레이어가 다 올라간 상태에서 그 위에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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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제 경계석의 무게에 의해서 태양광을 붙잡고 있는 거죠.
예, 자중으로 붙잡고 있는 거죠.
예, 네. 이게 이제 구조체에다가 앙카를 박는 시공 방법이 아니고, 이제 경계석이나 콘크리트의 어떤 블럭의 무게에 의해서 얘를 잡고 있는 이 공법을 해주겠다고 하는 업체가, 아, 그래요?
예, 예, 없었습니다. 예.
이게 이제 구조 계산도 되고 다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업체들이 안 해본 경험을 해보지 않다 보니까,
안 해본 거니까. 예. 지금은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제가 이제 한 게 거의 1년 반이나 이렇게 돼 가니까 이것도 직접 하면서 비용을 좀 많이 아낄 수 있었어요. 그럼 지금 이제 3kW 피크를 보조금 받아 올리는 것보다 싸게 했거든요. 7kW를.
3kW가 보조금 받으면 한 250, 300?
지금은 거의 한 350에서 400 정도 가는 걸로 제가 대략 그 정도 알고 있는데, 그거보다 적게 들었어요.
아, 보조금 받고도. 아, 자부담을. 예. 예, 예.
이 정도. 예.
이제 보조금이 이제 정부에서 주는 에너지관리공단에서 주는 보조가 있고, 또 지자체에서 주는 보조가 있고, 예, 지자체 주는 보조를 받으면 보통 지자체에서 좀 많이 주는 데는 한 150에서 200 정도 되고, 좀 작게 지자체 보조가 없는 데는 한 450 정도 자부담.
예. 예, 예. 아, 예, 그렇죠. 아, 예. 동네마다 또 틀리겠네요.
예, 동네마다 틀립니다.
그렇죠.
그건 지자체가 또 예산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예. 예.
아, 그럼 7kW를 어쨌든 자부담 한 450 정도, 3kW 450 정도 되는 선에서 이제 해결을 하셨다는 거네요.
예. 그렇죠.
오. 야, 근데, 예, 건축주분 말만 듣고 이거를 도전을 하면 일반인들은 거의
일단, 예.
전문적인 어떤 지식이나 뭐 이런 게 없으면
일단 면허가 <laughs> 있어야 되고요.
아, 면허가, 예.
이게 저는 이제 할 수가 있으니까 한 건데, 전기 사장님이 행정 처리를 다 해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고요.
예. 아, 예. 이제 이게 태양광을 설치하고 나면 이게 이제 한전하고 연계 개통 계약을 해야 되는데, 이제 이 계약은 개인이 할 수 없는 거고, 예, 전기 관련 업을 하시는 그 면허가 있는 업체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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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제 요 태양광 패널을 이렇게 고정시키고, 그러니까 이 구조물들을 만들어서 고정시키고 뭐 이런 것들까지 했다.
태양광 판넬 설치하고 구조물 설치하는 끝까지 하고 나머지는
그리고 예. 저희 이제 예, 내선 담당하시는 예, 저희 건물 지을 때 전기해 주신 사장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전문 업체에서, 전기 업체에서 다 하셨다. 얼마 전에 태풍 한번 지나갔는데 그전에 어떻게 좀 바람이 좀 불었나요?
예. 여기 지금 바람 많이 불지 않습니까?
예.
지금 막 꽤 부는데 딱 누워보시면 느낌이 와요.
예, 지금도 뭐, 예.
이거 괜찮겠구나.
아, 이렇게 부는데 누우면 바람이 안 분다.
예. 예. 앉기만 해도 느낌이 옵니다.
아, 앉기만 해도.
예. 예. 이 높이에서는 예, 예.
요즘에는 바람이 전혀 없긴 하네.
이렇게 파라펫 높이와 막 이런 것들을 이제 다 고려를 해가지고 예.
파라펫도 있고. 이 파라펫도 이게 카메라에 잡힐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경사가 안으로 약간 져 있어요. 예, 이 파라펫들이 여기도 그렇고 일반적으로 이 경사가 안으로 져 있지 않으면 이게 물이 고이고 물 고인 물들이 밖으로 이제 흘러내려가면서 이제 벽면에 이제 눈물 자국이라 그러죠. 예, 때자국을 만드는 게 있어서, 예, 파라펫을 안으로 기울이는 것도 협회 기본 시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이제 태양광도 태양광인데 이 역전 지붕이 전 진짜 물건이라 생각하거든요.
예, 예,
정말 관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관리할 필요가 없다.
제가 볼 때는 10년, 10년, 50년이 가도 이 건물 수명이랑 같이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모임 지붕이나 이런 박공 지붕 같은 것들은 이렇게 홈통에 낙엽 같은 것들도 치워주고 해야 되는데, 그렇죠.
아, 그렇죠. 예, 관리를 해야 되죠, 어쨌든. 예.
또 그런 지붕이 올라가려면 스카이차 불러야 되잖아요.
예, 예, 불러야 됩니다.
불러야 되고.
예,
근데 여기는 낙엽이 아무리 쌓인다 한들 이 쇠석의 틈 사이를 따라서 물이 배수구로 빠지기 때문에 정말 신경 쓸 이유가 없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낙엽이 여기 쌓이면 여기서 그냥 썩고 말지, 그게 밑으로 가서 배수구를 막거나 이럴 일은 전혀 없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아, 요즘 여기에 굉장히 핫합니다.
예,
네, 그래가지고 뭐 패시브는 굳이 아니더라도 역전지붕을 해달라고 전화가 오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 누수 문제가 해결이 안 된 거죠. 아직 시중에.
네, 네, 네.
제가 볼 땐 그런 것 같아요.
통영 거제도 몇 분 전화가 오셨는데 가보니까 이 파라펫 높이가 안 맞아가지고 한 집은 아예 설치를 못했고, 또 그거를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고 시공사, 이게 어떻게 보면 그렇게 어려운 기술은 아닌데, 예, 안 해보시다 보니까 그래서 막 단열재가 다 떠서 다시 재시공을 하는 또 다른 현장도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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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XPS를 햇볕에 두셨군요.
<laughs> 아니 이제 물 배수가 기본 이제 구배가 잡혀서 배수가 됐어야 되는데 물이 밑에 차니까 단열재가 떠버려 부력에 의해서 이제 떠가지고 재시공을 해야 되는데, 이제 시공사 도저히 못 믿겠다.
예, 예, 예. 아,
너가 좀 해주면 안 되냐.
예.
그렇게 갔었는데 이 파라펫 높이가 안 되더라고요.
아, 예. 맞아요. 이게 설계할 때부터 이 역전 지붕 이 구성 층층이 레이어가 얼마만큼 올라올 것인지, 단열재가 얼마나 또 올라올 것인지, 파라페스 어떻게 될 것인지, 예,
그렇죠. 예, 기존 주택의 역전 지붕을 설치를 할 때 이제 제일 몇 번 검토를 해보니까 문제가 되는 게 이 파라펫 높이에요.
예, 맞아요.
예.
예,
이게 지금 밑에 XPX가 200mm, 그 다음에 뭐 자갈층하고 이거 하면 그것도 배수층하고 하면 그것도 한 100mm 정도 붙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마감이 150 이상은 사실 여유가 있어야 이게 설치가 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보통은 파라펫을 그렇게 높게들 안 하시니까 이제 안 되는 경우들이 꽤 많습니다.
음,
아, 여기 뭐 경치가 좋아서
음,
쉽게 올라오만 올 수 있으면 <laughs> 뭘 하나 놓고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더워서 내려가겠습니다.
예, 예. 제가 먼저 내려가겠습니다.
예, 천천히 내려가시죠.
예, 예.
예.
조심해서 내려오십시오. 예, 예.
예, 이것도 보니까 예, 조심히 내려가십시오. 아, 이것도 예, 뒤에 안전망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이제 이 사다리의 높이가 9m 이상이 되면 안전망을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데 이건 그렇지 않아서 안 했는데 직접 올라와 보니까 조금 네, 겁이 나긴 하네요.
저는 워낙 익숙해서 괜찮은데.
자, 내려가겠습니다.